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31편 9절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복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지금 오늘 두 본문은 다 공통적인 단어가 염려, 근심 이런 단어가 나와요. 우리는 매일의 삶이 근심하는 삶이죠. 내 주변은 다 걱정거리밖에 없어요. 맞죠? 예, 그래서 서로 얼굴을 쳐다보세요. 그래서 그렇게 누렇게 뜨셨네요. 그죠? 우리 얼굴들이 다 누런 매주같이 뜬 이유가 뭐예요? 이게 근심거리가 많아요. 걱정거리가 많아요. 하지 말래도 우리는 평생도록 사명이 뭐예요? 이게 본능적인 사명은 걱정하면서 살아가요. 그죠? 그래서 암도 걸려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 정해지신 수, 연수만큼 살지를 못해요. 병듭니다. 마음이 병들고 몸도 다 병듭니다. 왜요? 걱정 때문에 그래요. 걱정도요. 또 이게 과거의 걱정도 갖고 오고요. 어떤 사람은 미래의 걱정도 갖고 오고요. 그래서 오늘의 걱정뿐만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총틀어서 걱정을 다 싸매고 자라갖고 이거 잠도 못 자는 분도 많아요. 그래도 오늘은 여기 분들은 다 그래도 잠을 잘 주무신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주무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laughs> 할렐루야. 이 근심이 내 영혼과 내 몸과 내 정신을 좀먹습니다. 따라합시다. 근심은 영혼의 좀벌레다. 예, 영혼의 좀벌레입니다. 영혼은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교통하는 장소를 가리켜서 영혼이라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 근심이 들어오면 하나님과 교통이 안 돼요. 꽉 막혀버려요. 기도도 안 되고요. 말씀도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도 않죠. 근데 시편 31편에 보면 이 기자가 내 인생의 근심이 어떻게 발생됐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서 우리에게 알려줘요.
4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6절까지 시작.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이 시편에 보면 우리에게 근심이 왜 생기냐? 근심을 주는 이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 거짓의 영이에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다윗이. 여러분, 거짓의 영은 우리에게 근심을 줍니다. 내 인생에 근심이 많다는 말은 거짓의 영의 공격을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거짓의 영은 진리의 하나님을 못 보게 합니다. 그게 특징입니다. 창세기 3장에 거짓의 영이 등장하죠. 옛뱀이죠. 아담과 하와와 대화를 해요. 내 영혼과도 대화를 걸어요. 근데 그의 대화를 맞장구 치다 보면 무엇을 놓쳐요? 하나님을 놓쳐요. 하나님을 놓치면서 내게 밀려드는 건 뭐냐? 근심이에요. 근심은 왜 생기냐면 내가 넘을 수 없는, 그러니까 내 한계를 가지기 때문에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상황 속에서도요, 어떤 문제가 발생될 때 어떤 문제는 별로 근심이 안 돼요. 왜요? 내가 내 한계 안에 있으니까. 근데 한계를 넘어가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근심하게 됩니다. 사람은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내가 아무리 믿음이 좋다 해도 내 믿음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의 한계로 뛰어넘지 못하는 시련이 폭풍이 오면 나는 근심해요. 내 능력도 한계가 있어요. 내 참을 수 있는 인내도 한계가 있어요. 내 삶의 물질에 동원할 수 있는 능력도 한계가 있어요. 나와의 관계, 내 인맥도 한계가 있어요. 인간의 특징은 하나님과 달리 한계 속에 살아가는 존재예요. 인간이 갖는 한계는 항상 그 한계를 넘어서는 문제가 발생 시에 근심이 돼요. 거짓의 영은 나에게 뭐라고 말하냐? 네 한계에 못 넘겠지.
무엇을 놓치게 만들어요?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놓치게 만들어요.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으세요. 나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는 나에게는 항상 근심이라고 하는 가능성의 여지가 항상 열려 있어요. 거짓의 영은 내 한계를 자꾸 바라보게 하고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근심하게 됩니다. 근심은 영혼을 좀먹는 벌레입니다. 내 정신과 몸의 건강까지 사금사금 갉아먹는 벌레가 근심입니다. 근심과 번뇌가 내 안에 시작되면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사람이 의욕상실 사그러지기 시작합니다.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거짓의 영이 어떤 방식으로 내 안에 근심을 일으킬까요? 자, 11절부터 13절까지 한번 봅시다. 시작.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이 무슨 뜻이냐면요, 이거예요. 거짓의 영은 상황을 만들어요. 어떤 상황을 만드냐? 내 한계를 넘어선 상황을 만들어요. 사람이 언제 당황하냐면, 언제 하나님을 놓치냐면, 내 한계를 넘어선 문제와 사건이 딱 발생되면 그때 내 정신이 혼돈돼요. 그리고 소위 정신을 잃어요. 영적인 집중력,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갑자기 흐려져요. 2.0이었던 눈이, 믿음의 눈의 시력이 내 한계를 넘어선 사건이 발생하면 갑자기 0.2로 눈이 확 침침해져요. 서로 이렇게 보면서 선생님 누구세요? 이렇게 보세요. 잘 안 보여요. 왜요? 한계를 넘어선 문제가 내게 발생됐다는 증거예요.
거짓의 영은 내 삶 속에 큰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내 주변에 내가 해결할 수 없고 내가 넘어설 수 없는 온갖 상황, 큰 산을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내면서 나에게 당황하게 하고 혼돈하게 하고 자꾸 내 생각의 계산을 어디로만 돌리게 하냐. 야, 이 내 역량과 한계로는 이거 못 넘겠는데 라는 생각만 갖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근심이 찾아와요. 그래서 누구를 놓치게 만들어요? 한계가 없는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을 놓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근심돼요. 맞죠? 당연한 결과예요. 그래, 거짓의 영은 내 앞에 상황을 벌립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내 안에서 그 상황을 해결하라고 자꾸 부추겨요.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붙드는 내 믿음의 눈길을 흐리게 만든단 말이죠. 그래서 내 앞날에 대해 불안해하는 거예요. 야, 이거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갈까? 이제 내 인생은, 내 미래는, 나의 내일은 어떻게 열릴까? 소망이 아니라 불안감으로 젖어들게 된단 말이죠. 요게 거짓의 영이 하는 짓이에요. 다윗이 지혜를 갖고 분별을 갖고 이 시를 적으며 후대 믿음의 후배들에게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거짓의 영이 어떻게 너에게 들어와 근심을 일으키는지 내가 가르쳐 줄게. 먼저 너 자신의 한계로 뛰어넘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들 거야. 근데 그 상황 속에 네가 정신 똑바로 차려. 아예 나는 한계에 있는 존재야. 어이, 거짓의 영 사단아, 나는 원래가 한계가 있어. 근데 내가 믿는 하나님 내 아버지는 한계가 없으셔. 나는 하나님 내 아버지를 의지할 거야. 나는 눈을 떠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거야. 주위를 바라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저 띄워주세요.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아는 분 좀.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한 번 더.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그러면서 후렴 부분, 이 전쟁은 내게 속한 전쟁이 아니요 여호와에 속한 전쟁이다. 거짓의 영과의 전쟁은 내가 감당하고 내가 싸워갈 수 있는 전쟁이 아니에요. 이것은 한계가 없으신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이미 십자가에서 이기신 예수의 권세로만 싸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의 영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황 앞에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왕좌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상황은 거짓의 영이 내 앞에 벌린 상황이에요. 뭐 하라고? 근심하라고. 근심하면 내 마음의 영혼이 막혀서 주님과 교통이 안 되거든요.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시고 내 인생의 소망이시고 내 앞날을 책임지시고 내 영혼과 몸과 생각을 다 붙들어 주시는 나의 주인 그분 하나님을 놓치게 만든단 말이에요. 오늘 제목입니다. 맡기자. 그럼 몽땅 맡기자 하세요. 맡기자. 맡기자. 자, 몽땅 맡긴 사람은 두 손 들고 몽땅 맡기자. 자, 맡기자. 맡기자. 자, 맡길 게 많은 사람은 두 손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옆으로 피고 맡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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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맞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 찬양 같이 하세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자, 맡기자.
몽땅 맡기자.
맡기자.
몽땅 맡기자.
맡기자.
몽땅 맡기자.
할렐루야. 우리가 맡길 게 무수하게 많아요.
인생에 맡길 게 엄청나게 많아요. 그 많은 것들을 거짓의 영은 이용합니다. 그래서 내 앞에 자꾸 들이댑니다. 근심하도록, 그래서 주님과의 교통이 끊어지도록, 말씀이 들리지 않도록, 주님의 인도를 못 받도록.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할렐루야. 이 찬양 아세요? 나의 가는 길 아세요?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왼손 들어보세요. 양손 들어보세요. 다 같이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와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마귀는 광야와 사망의 상황 속에서 나로 자꾸 내 스스로 광야길을 걸으라고 부추기며 한계 있는 나에게 근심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러나 나의 가는 길 주님이 함께 하신다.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믿고 붙들면 내 한계를 넘어서 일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맡기자 하면 몽땅 맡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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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14절 또 15절 계속해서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거짓의 영이 공격이 힘있게 내게 임할 때에 주님, 나의 앞날은 주의 손에 있습니다. 거짓의 영은 나로 하여금 내 한계 속에서 계산하여 근심을 갖게 할 때에 하나님, 내가 이 앞날을 주님께 맡깁니다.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의 불투명한 미래를 주님께 맡깁니다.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근심에 쌓이지 않도록 나를 도우소서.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부터 이 결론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하는 거예요. 4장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근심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합시다. 근심할 여력이 있으면 <laughs> 기도합시다. 아니 가만 앉아갖고 우야꼬 우야꼬, 이 어느 나라 말인지, 우야꼬 우짜꼬, 우짜꼬는 어느 쪽의 말인지, 우짜꼬 우야꼬 맨날 이것만 하고 앉을 그 시간, 그게 5분이면 그 5분을 어디에 쓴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주여 나를 지키소서. 아니 근심하는 시간을 빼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만들잔 말이에요. 알렐루야. 맞죠? 여러분 근심하는 시간 많이 들잖아요. 그만큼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요 막 뚫려요. 거짓의 영이 나를 공격하지 못해요. 하다가 하다가 에이, 이 사단도요 지역별로 구역이 있나 봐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월말 결산을 하는데 저 친구는 아무리 공격해도 안 돼. 왜? 근심 좀 줄라 하면 근심이 딱 들어올라 하면 곧장 기도하러 가니까 쟤는 건들 수 없어. 그래갖고는 그 사단의 구역 그 리스트에 뭐였냐니까 이 블랙리스트에 들었어. 이런 블랙리스트는 좋은 거예요. 맞죠? 그럼 건드려도 근심에 틈이 없어. 구멍이 안 나. 왜? 조금 근심거리가 오면 막바로 기도하러 가서 다 풀어버리니까. 한계 속에 있는 인간은 한계 없는 하나님께 붙어야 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나의 한계 속에 무엇이든지 상황 속에 다 근심할 수밖에 없는 거리들이 수만큼 내 주변에 에워싸여 있어도 한계 없으신 하나님을 향해 내가 나아가기만 하면 신기해요. 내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마음이 확 열리기 시작해요.
자신감이 있다니까요. 여유만만하다니까요. 덤비면 덤빌 테라. 그죠? 그것 때문에 주눅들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위축되지 않습니다. 왜요? 내 믿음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께서 큰 믿음의 은사로 내게 예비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고 때마다 일마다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평강으로 이끌어 주신단 말이죠. 계속해서 읽어봅시다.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평강은 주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근심은 주의 나라가 아니라 사단의 나라가 내게 임했다는 증거죠. 근심 속에 있는 믿음의 사람은요, 사실 주의 나라에 체험이 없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통치가 임하면 평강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밭은 사단과 하나님의 영이 전쟁터예요. 그래서 사단은 근심을 통해서 그의 나라를 내 안에서 뿌리박게 만들어요. 하나님은 평강을 통해서 그의 나라 천국을 경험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나신 너의 하나님이 네 마음과 생각을 평강으로 지키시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경험된단 말이에요. 맡기자 하면 몽땅 맡기자 세 번. 여러분들 몽땅 맡기자 세 번 하세요. 크게. 자, 맡기자. 자, 오늘 아예 근심거리 있는 것들 이참에 오늘 탁 털어버릴 사람은 크게 해서 주님께 맡기세요. 맡기자. 자, 우리 고등학교만 맡기자. 중학교만 맡기자. 할렐루야. 그냥 다 맡기면요, 맡기는 게 뭐예요? 한계 없으신 하나님께 내가 붙는 거예요. 맞죠? 맞습니다. 그러면요, 염려할 거가 없어요. 걱정할 거가 없어요. 염려 왜 합니까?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염려거든요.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고 나와 함께 계시는 그분과 동행하며 때마다 일마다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다 맡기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참 염려가 내 식사가 되었습니다. 밥은 삼시세끼 세 번만 먹는데 이 근심의 식사는 아주 종일토록 먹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좀 먹고 내 정신과 몸도 이 번뇌 때문에 시들시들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더 이상 거짓의 영에 속지 않게 하시고 그 영이 내 주변의 상황을 큰 산으로 높이 쌓을 때에 오히려 나는 여호와만 의지하리라, 내 영혼을 주님께 맡기리라, 내 앞날을 주님이 손에 있다고 선언하며 거짓의 영과 싸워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모든 짐을 다 주님께 맡길 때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아멘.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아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주님, 오늘 이 시간 내 안에 근심이 너무 많습니다. 내 인생 전체가 다 근심 덩어리입니다. 이제 이 근심 덩어리를 주님께 다 맡기길 원하오니 맡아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이 모든 근심을 내 안에서 제거하시고 내 안에 평강의 평강으로 더해달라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